인생사가 이렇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예쁜 사람을 못 당하고, 예쁜 사람은 시집 잘 간 사람을 못 당합니다. 아무리 예뻐도 시집 잘 간 사람 못 당해요. 시집 잘 간 사람은 자식 잘 둔 사람을 못 당하고, 자식 잘 둔 사람은 건강한 사람을 못 당하고, 건강한 사람은 세월을 못 당합니다. 아무리 내가 건강하다고 소리쳐도 세월을 당해낼 장사는 없는 거예요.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가 한 살, 두 살 나이가 더 먹을수록 우리는 건강 자랑하다가 건강이 쇠하게 되고 힘을 잃게 되고, 그리고 오만 질병들이 발병을 하게 되고, 이래서 세월 앞에 당해낼 장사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특별히 가족과 함께 들어오셨는데 어떻게 늦게 오신 분들, 그 아이들에게 뭘, 무슨 교훈을 주셨습니까? 아, 예배는 이렇게 이십 분 후에 들어가는 거구나. 그 애들이 그거 본보지 않겠습니까? 우리 엄마 아빠 보니까 예배는 항상 늦게 가는 거야. 일찍 가면 주님이 진노하신대. 자녀들에게 부끄럽지 않을까요? 우리 신앙의 삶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어저께 돌집에 가서 예배를 하는데 예인이 아빠가 갑자기 내 옆에 다가오더니만, 목사님, 제가 우리 명성교회에서 말씀을 먹은 지가 십 년 됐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등록은 지난해인가 했어요. 불과 이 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등록 일자가. 그래요? 아니, 언제부터 그렇게 오래 다녔나요? 그랬더니 청년 때부터 다녔는데 청년 활동을 제대로 하지 않고 목사님 말씀하시는 그런 신자입니다. 아, 그랬군요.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그럼 직장은 어디로 다니시나요? 그랬더니 개인 사업을 하는데 무슨, 무슨 그 직업을 가지셔, 저 사업을 하시나요? 그랬더니 음악 관련된 사업이고 녹음하는 사업도 하고 이런 사업이래요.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아서 물었습니다. 그럼 그 사업은 어떠신가요? 분위기가? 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인이를 낳은 뒤에 더 잘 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매주일 교회 와서 목사님이 선포하시는 그 말씀 속에 큰 감동과 은혜를 받고 그 말씀을 십 년 동안 삶의 모토로 삼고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습니다. 목사님 앞으로는 더 분발하겠습니다. 열심히 믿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이렇게 부활의 아침 우리의 삶이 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우리 교회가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구백오십팔 다시 팔 번지에 이십구 년 전에 세워진 교회가 설립 이십구 년을 맞이하는 날입니다. 허벌판, 황량한 벌판에 아무 사람도 한 사람도 성도가 없는 교회, 그리고 수원 땅에는 아는 사람이라는 단 한 사람도 없어서 우리 교회에 와서 앉아줄 사람도 없었던 교회, 이렇게 외롭고 쓸쓸하게 그리고 초라하게 시작했던 우리 수원명성교회가 어저께 일, 사분기 결산을 했는데 육천 성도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영광의 박수 돌리겠어요. 아멘. 여러분, 거기에는 유아 세례교인을 뺀 숫자입니다. 인구 센서스에는 갓난아기도 인구 숫자에 들어가지만 어린아이들 유아 세례교인들이 엄마 품에 안겨다니기 때문에 기독교인 숫자에 넣지 않고 또 우리 교회 정식 재적수에 넣지를 않고 한 숫자가 육천 성도로 발전을 했어요. 우리는 여기에 안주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욕심이 아니에요. 더 큰 꿈, 더 아름다운 일을 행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앞으로 힘차게 달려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동안 작고 큰 많은 일들을 했고, 그리고 교회 안팎으로 국내외적으로 큰 일들을 많이 감당했습니다. 이미 여러 나라에 세워진 교회를 빼고도 현재 진행되는 교회들이 필리핀의 두 곳의 교회를 지금 신축을 하고 있고, 머지않아 또 한 곳을 착수를 해야 될 것이며, 캄보디아의 한 교회, 미얀마의 두 교회, 아프리카 르완다의 한 교회, 우간다의 한 교회, 현재 건축 중인 교회가 이렇게 가정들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세워가고 있어요.
여러분, 결코 쉬운 일 아니에요. 결코 작은 일 아니에요. 엄청난 일을 우리는 해가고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여러분의 헌신으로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저께는 우리 당회가 여섯 시에 모여서 열한 시에 끝났어요. 권사 후보들, 안수집사, 여집사 후보 이분들을 심도 있게 심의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확인하는데 엄청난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아마 우리 임직식은 금년 말이나 내년쯤 하게 될 겁니다. 아이고, 언제 그때까지 기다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리 교회는 삼십 주년을 새롭게 출범하면서 삼십 주년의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교회 행사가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첫째 이유. 두 번째 이유, 여러분이 서약서에 서약한 대로 지키는가를 보려고 합니다. 공예배, 새벽기도 등 약속한 여덟 가지의 약속을 이행하는지를 보는 충분한 시간을 가져야 될 겁니다. 셋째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직분을 받으면 교회에서 어떤 위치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야 합니다. 이 교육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상당한 기간을 늦추고 이제는 여러분을 훈련을 통해서 온전한 일꾼을 세우고자 하는 이런 의도와 목적 속에서 우리는 임직식을 연말이나 아니면 이천십육 년에 하게 될 것입니다. 어제도 권사 후보가 약 팔십여 명 새로운 권사 후보들을 우리가 선택을 하는 심사를 한 바가 있습니다. 임직식 할 때는 수백 명의 임직자들이 나올 거예요. 제 마음도 그랬고요. 우리 당회원들의 의중도 그랬고, 어쩌다 보니 저분은 꼭 우리 교회 장로가 됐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어떤 시기나 여러 가지 환경이 그분을 비껴나가게 하는 아쉬움 때문에 이분들에게 다시 한번 도전의 기회를 주자고 하는 의견을 모아서 사월 말까지 우리는 노회에다 이십 명의 장도, 장로 증원 청원 허락을 받아놨기 때문에 여덟 명의 여부는 아직 있습니다. 꼭 여덟 명을 세우고자 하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지난번에 누락된 사람들에게 사월 말까지 기한을 연장하고 안수집사 권사를 연장한 것처럼, 그리고 도전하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만한 충분한 조건을 갖췄다고 생각하면 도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의 판단을 한번 기대해 보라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몇 명이 신청되든 이분들은 압축하는 일 차 투표를 거쳐야 합니다. 공동의회 때 한 사람이 한 사람만 동그라미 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다점자 순으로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압축해서 다시 여러분 앞에 투표를 삼분의 일을 거치도록 내놓는, 그래서 경선을 거쳐서 본선에 나가는, 제비 뽑기 하면 어떻게 보면 그게 성경적이기도 하지만 또 믿음 없는 사람들은 아, 재수 없어 떨어졌어 이렇게 생각할까 봐 재수 있어서 떨어지라고 성도들에게 판단을 맡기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도들은 저분은 꼭 우리 교회 장로님 돼야 되겠다는 분에게 동그라미를 쳐주면 그 점수에 따라서 선발이 되고 탈락이 될 수도 있어요. 한 가지 여러분에게 양해를 구하고 사과하는 가가 하나 있습니다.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우리 교회 오신 분들 중에 아주 열심히 있고 믿음도 좋고 여러 가지 면에서 헌신 잘하는 훌륭한 성도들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교구 교역자들이 묻습니다. 그럼 몇 년 동안 이 신앙생활을 했어야 되냐고. 그래서 나는 이미 그분이 이전에 우리 교회 오기 전에 신앙생활한 이력들이 있으면 다 괜찮겠다. 그래서 한 이 년 이상 됐으면 다 추천해라 했는데 어제 당에서 심의하다가 법을 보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우리 헌법에, 그것도 우리 정관 위에 상해법이 있는데 교단 헌법에 우리 교회 등록한 지 오 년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오 년째만 돼도 소급해서 그냥 인정을 하는데 오 년이 되지 않으면 아쉽게도 자격을 부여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미 통지했던 분들도 어쩔 수 없이 아쉬움을 남기면서 다음 기회로 미뤄야 하는, 법이라고 하는 건 지키는 데 목적이 있지 법을 정해놓고 지키지 않는다면 무용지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부득이하게 여러분을 내년 후년으로 밀린 분들이 있다는 거, 저는 욕심이 있었어요. 너무 좋은 분들이고 이분들 같이 갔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 때문에 했는데 사실은 법에 저촉이 돼서 어쩔 수 없이 다음으로 미뤘다는 거 괜히 화내지 말고 전도사 공격하지 말고, 아 그래도 적법하게 법을 지키면서 하려고 그랬구나 이렇게 이해하시고 몇 년만 기다려 주시면 이렇게 훌륭한 분들 꼭 기회를 드려서 여러분이 교회 역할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리라 약속을 드리는 바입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발전했고 이제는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발돋움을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정확하게 사실적 근거로 드러나면 여러분에게 공개를 하겠지만 어쩌면 내년 삼십 주년 내는 또 다른 엄청난 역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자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사망을 지배하는 어둠의 권세가 이 세상에 들어와 모든 사람들이 어둠의 권세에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류 가운데 이 사망이라고 하는 게 왕노릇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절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무덤을 여셨고 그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자신의 능력으로 물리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승리요, 소망이요, 생명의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사망을 정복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망의 어두운 그림자인 죽음의 정사와 권세를 물리치셨습니다. 이십사 절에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여러분, 인류의 역사는 어둠의 정사와 권세의 지배를 받으며 고통 가운데 흘러왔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인류가 왔다 갔지만 아무도 이 죽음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석가, 공자, 마호멧, 이 사람들이 다 왔지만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어둠의 정, 정상과 권세에 굴복당했으며 온갖 죄와 저주와 고통과 죽음의 철저한 인생을 겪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무덤에 갇혀있지 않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류의 역사는 새롭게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 말씀하는 대로 예수님께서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더 이상 사망이 예수님을 묶어놓을 수가 없었더라는 겁니다. 진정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의 생명이 있으면 사망이 여러분을 묶어놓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어둠의 정사와 권세가 다시 죄와 사망의 왕노릇을 할 수 없게 하셨습니다. 사탄은 영원히 패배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를 죽음 가운데 몰아넣어서 사단이 일시적으로 승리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사단이 패배하게 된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길과 진리가 되시며 부활의 생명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길이다 주님은 선언하셨어요. 내가 진리니라 주님은 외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바로 생명이다.
우리가 영생을 얻는 길 예수 그리스도, 변하지 않는 진리 속에 살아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생명 예수 그리스도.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유일한 중보자입니다. 그분만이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생명을 주신 이 놀라운 감사와 감격을 나만 믿고 나만 알고 사는 게 아니라 이 기쁨을, 이 아름다운 소식을 만방에 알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원시에서는 야외 음악당에서 오늘 오후에 대형 집회를 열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비가 그쳤어요. 아침에 여러분 오시는 모습 보니까 아이들과 어른들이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 우산 셋이 나란히 걸어갑니다. 아빠 우산, 엄마 우산, 딸 우산, 아들 우산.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저 사거리에 그걸 바치고 오는 모습이. 여러분, 오후에 비가 안 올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산 쓰고 가는 거예요. 우산 쓰고. 우산 쓰고. 장관일 겁니다. 어쩌면 비가 온대도 하나님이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너희들이 열심히, 너희들이 정말 할 수 있겠느냐, 충성심을 볼지도 몰라요. 다 우산 바쳤어요. 까짓 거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보는 거예요. 왜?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방에 알리자는 거예요. 만백성들에게 예수 생명을 전하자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사망을 멸하신 분이십니다. 인간은 오늘날까지 죽음을 제일 두려워했어요. 여러분, 여기 두, 죽음이 두렵지 않은 분 계세요? 다 죽음이 두려워요. 죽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옵니다. 그 이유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범죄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아무리 돈 많아도 죽어요. 아무리 인물이 빼어나도 죽어요. 아무리 사회적인 지위와 권세가 있어도 그 사람도 죽어요. 그런데 예수의 생명 있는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죽음을 초월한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 말씀하는 대로 한번 다 같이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호통치고 사는 거예요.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러면서 호통치고 살 수 있는 사람, 생명 있는 사람이에요. 영원을 사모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죽음의 인류 역사를 생명의 역사로 바꾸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무서운 사망을 영원히 정복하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종의 형체를 입고 사람들과 같이 되신 성육하신 분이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자신을 낮추시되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분이십니다. 이러한 주님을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여주셨습니다. 주님은 지극히 높은 이름을 소유하시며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른다고 그랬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여러분 마음속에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그럴 때 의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으로 시인해야 돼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죽으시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자, 이 사람이 구원에 이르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고백하기 위해서 여기 모인 거예요. 그 신앙을 표현하기 위해서 예배당에 나오신 거예요. 그러므로 모든 인생은 그리스도를 주라 불러야 합니다. 땅도 주의 것이요 하늘도 주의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오늘 가브리엘 몸찬양단이 아름다운 노래로 찬양으로 영광을 돌렸는데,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우리 몸이 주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몸이 주님 것이라면 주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주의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주의 명령대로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는 대로 만왕의 왕이 되셨어요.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에 어린 양 예수님 만왕의 왕은 원수를 이기실 것이요 그를 믿는 택함받은 자들도 그와 함께 이기리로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그도 주님이 승리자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시라고 그랬습니다. 만왕의 왕, 만왕의 왕 예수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나루에 큰 고통 받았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주님의 십자가 믿는 사람들에게 질병의 고통이 사라져, 가난도 사라져, 걱정 근심도 사라져, 원망 불평도 사라져, 미움 다툼도 사라져. 주님의 십자가 볼 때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다 사라져, 다 사라져, 다 사라져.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권세를 잡아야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골로새서 이 장 십 절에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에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는 유목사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들, 이 우리들의 머리는 누구냐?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분이 우리 교회의 머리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가 가장 큰 권세를 소유하신 분이심을 증명한 것입니다. 죄와 사망 권세를 무너뜨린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를 영원한 흑암과 그리고 그 지옥의 권세에서 건져내신 분이심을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이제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항상 주님의 통치하며 통치에 순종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를 흑암에서 건져주셨어요. 우리는 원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인생들로 어둠의 권세가 우리를 지배해 왔습니다. 심령은 심히 부패했고 거짓되고 완악하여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을 숭배하고 시기와 질투와 분쟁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모든 인생들이 거하는 곳마다 흑암의 세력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인생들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흑암에서 건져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참 빛으로 오셨어요. 빛이 있는 곳에는 어둠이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전등빛 때문에 환하지, 전등 꺼버리면 금방 어둠이 와요. 햇볕 때문에 낮이지, 해가 넘어가 버리면 금방 어둠이 찾아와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마음속에, 그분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오시면 어둠의 세력이 떠나갈 줄 믿습니다. 어둠은 사탄, 마귀, 귀신을 말합니다. 사탄과 마귀와 귀신이 물러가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귀신이 자꾸 지배를 하면 우울 우울 우울해요.
우쭐이 아니라 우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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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우중충하게 되고, 마음에 뭔가 갈등이 생기고, 그리고 원망과 증오가 생기고, 이런 이런 역사가 일어나면 남편도 얼마나 얄미운지 몰라. 저 새끼 저거, 아이고, 어쩌다 이런 놈 만나가지고 내 팔자가 이렇게 배렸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 저년 저거 죽지도 않고 왜 이렇게 오래 사나 저거, 어? 이러면서 여러분, 이 악한 영들이 있으면, 어둠의 영이 우리를 정복하면 오만 아주 못된 생각, 불의한 생각, 부정한 생각, 낙심하는 생각, 절망하는 생각, 이런 걸 갖다 줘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속에 오면 어둠이 물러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마음이 환해져요. 마음이 환해지는 사람도 얼굴은 환해져요. 얼굴이 환해지면 삶이 환해져요. 할렐루야! 얼굴 피고 가세요. 얼굴 피고. 오늘 부활의 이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아직도 얼굴이 우거지상으로 하고 하면 어쩌자는 거예요, 이거. 그럼 설교를 더 길게 해야 될 거 아니겠어? 펴질 때까지. 다림질하는 것 똑같아요. 다림질하는데 안 펴지면 푹푹 물 뿌리고 또 뿌려요. 그래도 안 되면 또 물 마시고 푹 또 다리는 수밖에 없어. 그렇다고 계속할 마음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은 흑암의 세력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의 빛이심을 믿습니다. 이 빛 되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리면 우리 마음속에 어둠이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걱정, 근심, 우수사리한 모든 것들, 그동안 두려움, 낙심, 좌절, 자포자기, 부정적인 생각, 한숨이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예수님 모시면 가정의 그늘이 없어지고, 사업장과 직장에 예수님 모시면 어둠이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 건져주시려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의 능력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가장 어둡고 무서운 사망 권세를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흑암의 권세도 영원히 건져주셨습니다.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셨습니다. 모든 어둠의 권세가 추방되었고 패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완벽한 승리자이십니다. 온전한 승리자이십니다. 우리도 승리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하여 인생을 성공적이고 승리로운 삶으로 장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